제가 오늘 온 곳은 원주시 흥업면에 위치한 무궁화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원주 시민들한테는 연세대학교 원주캠퍼스 호수공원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이 오시면 피크닉을 즐기시기에도 아주 좋고 더 나아가서 산책하기도 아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많지 않길 바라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설명해 드리기가 좀 난감하네요. 여기 보시면 공원이 아주 잘 조성되어 있고요. 조금 위로 올라가시면 여기는 이제 공원이 조성된 것에 더해서 공원의 조성되어 더해서 호수도 아주 예쁘게 조성된 곳입니다. 이제 호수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수길을 걷기 위해서는 그 무궁화공원 주차장에서 잠깐 걸어 올라오셔야 됩니다. 걸어 올라오시면 이렇게 이제 호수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호수가 보여서 보이시나요, 호수? 예, 호수가 낙엽 밟는 소리가 좋네요. 예, 이렇게 호수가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연세대학교 본관부터 시작해서 건물들이 쭉 있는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무들이 가려져서 일단 계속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람의 얼굴이 안 나오도록 잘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편집 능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사람의 얼굴을 <laughs> 지울 수 있는 방법을 아직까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잘 안 지워지네요, 생각보다. 예, 이곳 그 호수공원길은 왕복으로 하면 한 1시간 반이면 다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예쁜 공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저수지 이름은 매지 저수지, 흥업 저수지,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매지 저수지, 흥업 저수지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이제 호수를 안전과 그리고 연구를 위해서 이렇게 배가 묶여져 있고요. 저기 보이는 섬이 잊어버렸네요. 저쪽 전망대에서 보면 섬 이름이 나오는데 섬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데크길로 가시는데 제가 사람 얼굴 안 보이도록 찍겠습니다. 예, 사람이 이렇게 계셔서 바닥을 일단 먼저 찍을게요.
이게 아니라 저게 저기
예, 이렇게 데크길이 나옵니다. 이 데크길은 사람만 산책으로, 그러니까 도보로 걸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자전거 출입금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절기 사용금지. 근데 열어놓더라고요. 예. 화장실은 사용 못하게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안내문도 있고요. 이렇게 예. 그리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말을 적게 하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사람이 계셔서 밑으로 찍겠습니다. 자, 밑으로 찍고, 네, 밑으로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안내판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안내판이 나오기 때문에, 예, 여기 보이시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건물이 보이네요. 대학교 건물이 이렇게, 예, 예쁘죠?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 이제 흥업저수지 댐이 보입니다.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저 끝에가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 보이는 쪽이 등산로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리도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다시 사람이 있으니까 바닥으로 가고, 다시 이렇게 백로 왜가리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많은 경우로 볼 수 있는데 이건 무료입니다. 예, 청둥오리, 원앙, 이렇게 바닥으로 해서, 네, 여기는 민물 가마우지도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가 데크로 돼 있어요. 이렇게 데크로 돼 있어서, 예, 괜찮습니다. 일단 사람이 있을 때는 바닥으로 찍겠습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예, 요거 걸으시는데 그렇게 큰 시간 걸리지 않는데, 예, 괜찮습니다. 보기가 아주 좋거든요. 예, 사람 올 때는 이렇게 저수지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시죠? 저수지. 아주 예뻐요, 저수지가. 예쁘시죠? 네. 일단 오늘은 말을 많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연세대학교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또 산책을 하네요. 예, 이렇게 연세대학교가 보이고요. 지금 사람들이 아, 못 찍나 이렇게 쳐다봅니다. 근데 다행히 카메라를 안 찍고 휴대폰으로 찍어서 그렇게 뭐 이렇게 관심을 끄진 않는데요. 예, 이렇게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보시면 정자가 하나 보입니다. 정자가 하나 보이는데 거기까지 일단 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양옆으로도 이렇게 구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저 앞에 청솔 아파트가 있는데 청솔 아파트 있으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매일같이는 아니라도 가끔씩 여기 나오셔가지고, 네, 산책하시면서, 특히 연세대 저 건물 뒤로 넘어가는 노을이 또 예쁘거든요. 예, 그런 즐거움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물을 보면 물 색깔이, 예, 진하죠. 예, 깊다는 얘기죠. 네. 여기 보시면, 예, 여기 길 옆에 여러 가지 편의시설도 있고요. 예, 이렇게 보이시죠? 농막이 이사가네요. 농막.
예, 오늘은 말을 많이 하기가 어려운 게 너무 아름다워요. 사실은 어떤 분들은 그러시거든요. 아, 볼 게 뭐 있냐 그러시는데, 사실은 볼 거보다는 아기자기한 맛에 그 데이트하면서, 그 다음에 가족끼리 산책하면서 나누는 대화들, 이런 것이 매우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길 옆에. 그리고 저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저쪽에도 등산로가 있다 그랬잖아요. 예, 등산로에서 산책하시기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말하는 게 제일 정도로 아주 날씨도 좋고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여기를 제가 집사람하고 아내하고 아내 지인하고 같이 왔는데 따로 가라 그랬습니다. 지금 따로 가고 저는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저쪽에 저기 댐 있잖아요. 댐 쪽에서 아마 오고 있을 거예요. 좀 이따가. 예, 한 바퀴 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코스가 좋고요. 예, 이렇게 산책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이렇게. 근데 지금 얼굴 안 나오게 찍냐고 해드릴 수는 없고요. 예, 계속 가겠습니다. 저기 정자까지만 가겠습니다. 오늘은 정자까지만 가고요. 정자까지 가고요. 이 호수길은 그냥 지나다 가시면 그냥 기침하는 기분, 그런 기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길에서 다시 들어오는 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아, 지금 사람이 있어서 또 밑으로 찍겠습니다. 예, 사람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밑으로 찍겠습니다. 네. 사람이 얼굴이 나와서 안 되고, 예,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카메라로 안 찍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이 시선을 끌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예. 예, 여기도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등산로입니다. 지금 많이 왔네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섬 하나가 거기가 왜가리 서식지입니다. 백로호 서식지 있고요. 네, 사람이 있어서 밑으로 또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여기도 예쁘시죠? 예, 이렇게 예쁜 길을 가지고 있는 호수길입니다. 오늘은 저기 정자까지만 일단 오늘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옆에 이렇게 찻길이 있어서 차도가 있어가지고 차 보는 재미, 이런 것도 가끔씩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또 이렇게 단조로운 것보다도. 예, 예쁘죠? 아까는 청솔 아파트였는데 여기는 또 현대 아파트네요. 예, 여기 있는 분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 현대 아파트에서도 여기 원주에 연세대 캠퍼스 와서 커피 한 잔 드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산책하시고, 그리고 연세대 학식도 맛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저는 아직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아, 여기 그 한라대학교라고 있는데 학식은 거기가 진짜 맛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아니 가성비는 아주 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먹어본 결과. 예, 또 사람이 있어서 밑으로 찍고요. 네, 예, 보시면 예, 정자가 보이시기 시작하죠. 정자. 오늘은 그 정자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경치가 좋아요. 그냥 이게 지금 한 10분 걸었나요? 예, 10분 걸었는데도 이 정도 경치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게 이제 그 연세대학교 뒤에 있는 매지산이라는 것입니다. 매지산. 여기는 매지 저수지. 여기는 예, 이렇게 보시고요. 아마 제가 찍은 <laughs> 동영상 중에는 가장 길지 않을까. 사실은 한 바퀴 쭉 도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러기에는 우리 그 구독자님들께서 짜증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왜냐면 제가 이거 아주 아름다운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서 길게 하면 안 돼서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자까지만, 정자 3층 올라가는 것까지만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차도랑 같이 이러한 view를 가지고 있는 호수가 여러 개 있지만 이 원주도 아주 그러한 코스 중에 하나다. 특히 여기 연세대 원주 캠퍼스 이 호수 때문에 굉장히 유명하죠. 예. 예, 보이시죠? 네, 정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찍을 수 없어서 휴대폰으로 찍어서 화질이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앞에 계단이 보이시죠? 저 앞에 저기는 아까 말씀드린 등산로입니다. 등산로 그쪽도 있고요. 길 옆으로 저기 호수집 간판이 있죠? 그쪽으로 해서 가는 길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빠른 걸음으로 오고 있는데 한 12분 정도 걸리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하면 1시간 반이면 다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1시간 반. 키로수는 아직 안 재봤습니다. 일단 저기 등산로까지만 갔다가 여기 정자 올라가는 모습으로 인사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행하는 작가 대양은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동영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뭐 질타도 필요하실 거고요. 때로는 또 격려도 좀 해주시고요. 여기 아주 재밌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예, 자판기가 있습니다. 예, 제가 올 때만 느끼는 건데 왜 있을까 싶긴 한데 여기 자판기가 있으니까요. 필요하시면 사용해 주시고요. 여기가 이제 매지 저수지 둘레길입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이. 네, 오늘은 제가 촬영을 잘 못하니까 다 돌긴 할 겁니다만 촬영을 잘 못하니까 정자까지만 이렇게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도 등산로고요. 이쪽으로 가도, 이 계단으로 가도 등산로입니다. 어느 쪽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시 사람이 있어서 밑으로 내리고요. 사람 밑으로 내리고 이제 자전거는 출입금지. 네, 여기가 정자 밑이거든요. 1층. 이제 먼저 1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서 보는 view도 아주 좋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예, view. 네, 이렇게. 그러니까 넉넉 잡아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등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으로. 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서 아주 예쁘죠? 예. 뭐 예쁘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호수집도 유튜버들이 많이 와서 매기 매운탕으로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coughs> 예, 여기 청솔 아파트, 현대 아파트 이렇게 등산 갔다 오시는 분들이 저렇게 먼지도 서시고요. 예, 다시 또 올라가겠습니다. 3층. <clears throat> 이 3층에 올라가면 재밌는 경고문이 하나 있어요. 경고문. 아, 죄송합니다. 추우니까 발음이 제대로 안 되네요. 경고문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매질이 일부 지역이 보이고요. 지금 제가 걸어온 둘레길입니다. 예쁘시죠? 이러니 둘레길을 안 걸을 수가 없죠. 예.
예, 여기가 이제 3층입니다. 3층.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주차들이 쭉 돼 있죠. 이렇게 등산하고 있는 거거든요. 식사도 하시는 분도 있지만. 예. 아이고, 아주 예쁘네요. 저희 집 앞에 이게 있으면 매일같이 산책할 텐데, 운동할 텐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재밌는 광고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흔들림을 느낄 수 있으나 안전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예. 근데 저는 오늘 흔들리지 않네요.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예. 좋죠. 예. 저쪽에 가운데 굽혀있는 데가 양안치 고개라는 거예요. 양안치 고개. 그래서 여기 원주분들이 양아치 고개라고 하는데 지금은 그쪽으로 차가 다니지 않고요. 그 밑에 터널이 뚫려가지고, 예, 글로 가고 있고요. 이렇게, 예, 매지산, 송호대 뒤에 있는 매지산. 저기도 약간의 등산 코스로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현대아파트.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지 않을 거지만 여기 호수집 여기 와서 좀 촬영을 할 겁니다. 여기 매기 매운탕이 굉장히 맛있어요. 매기 매운탕. 아우, 죄송합니다. 바람이 불어서 입이 잘 표현이 잘 안됩니다. 예, 하고요. 다음에 여기 등산로 코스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온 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운동하고 계세요. 예. 이렇게 되시고요. 저 멀리 데크가 보이는데 다음에 한 바퀴 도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하는 작가 대항은 연세대 원주캠퍼스 호수공원 둘레길에서 인사드렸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